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정연구소의 차은아입니다. 이번 강에서는 이십팔 번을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이십팔 번의 글의 소재는 루틴의 유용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여기서 루틴이라는 것은요, 반복적으로 규칙적으로 행해지는 절차에 대해서 가리키는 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려운 일조차도 쉽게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필자가 전달하고 싶었던 거고요. 첫 문장부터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we create a routine, 우리가 어떤 정해진 절차를 만들게 될 때에, 자, 여기에 절차라는 뜻으로서 루틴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루틴은 일상이라는 뜻이 있죠. 즉 여기서 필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단순한 절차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일상처럼 반복적으로 행해진 절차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반복적 절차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반복적 절차라는 것을 만들게 될 때에 we don't have to expend precious energy every day. 우리는 소중한 우리의 에너지를 매일매일 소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Prioritizing everything. 모든 것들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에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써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라는 거죠. 자, expend라는 단어가 소비하다라는 뜻으로 쓰였는데요. 동일한 단어로서 spend라는 단어로 바뀌어 쓰일 수도 있겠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expend 시간 그리고 동사의 형태로 왔는데 동사가 동명사가 됐죠. 이렇게 된 이유는 그 앞에 전치사 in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데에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으로서 전치사 in이 생략이 되어 있는데 생략이 되어 있다는 것은 쓰여져 있지 않다라는 뜻이 아니라 써져 있는 건데 숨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숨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전히 효력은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명사로 쓰여져 있다라는 점 중요한 어법 시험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요. 자, expend, expend라는 단어에 우리가 특별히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expend는요, 약간 약간 스펠링이 바뀌면서 의미가 확확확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암기를 해야 될 단어인데요. expend, E X P E N D입니다. 이때는요, 무엇 무엇을 소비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E X P A N D가 되면요, 무엇 무엇을 확장하다, 특별히 범위나 크기 같은 것들을 확장하다라는 뜻이 돼요. 그리고 extend라는 뜻이 쓰이잖아요. extend라는 단어는요, 시간이나 또는 길이를 연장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요 세 단어, expend 그리고 extend, expand까지 해서 이 세 단어 정확하게 암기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또 하나, 암기한 다음에 문장 속에서 이 단어를 접할 때에도 스펠링을 꼼꼼하게 보셔서 어떤 뜻으로 쓰였는지를 잘 적용을 하는, 어떤 뜻으로 쓰였는지 제대로 적용을 시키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첫 문장을 통해서 필자가 우리가 어떤 반복된 절차가, 반복적으로 정해진 절차가 있을 때 에너지를 덜 소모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We must simply expend a small amount of initial energy. 우리는 단순히 작은 양의 초기 에너지만 소비를 하면 됩니다. To create the routine. 그 반복적인 절차를 만들기 위해서 말이죠. And then 그리고 나서 all that is left to do. 이제 남은 것은 is following. 그것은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떤 일상처럼 우리에게 굳어진 절차가 만들어지고 나면은 더 이상 그 절차를 따르기 위해서 막 새롭게 뭔가를 만들어낼 필요 없어요. 처음에 만들어낸 절차를 그냥 단순히 따라하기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줘야 될 것은요. 비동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쓰여야 할 자리에 to가 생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원칙적으로는 주어 그리고 비동사가 쓰인 다음에 비동사가 특별히 이 형식으로서 그 뒤에 보어가 따라와야 할 때 동사가 바로 올 수 없죠. to 부정사나 동명사의 형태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온 이유는요. 주어가 되는 명사 앞에서 all이라는 형용사가 수식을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세 가지, 세 가지 수식어가 있어요. all 그리고 the very, 아, the first, 그리고 the first, the only. 이렇게 세 단어, all, the first, the only. 요 세 단어가 명사를 수식을 해주고 있는 구조로 쓰일 때에는 비동사가 쓰인 다음에 to 부정사가 올 때 to가 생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법 시험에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형태를 기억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필자는 서론을 통해서, 문단의 앞부분을 통해서 정해진 절차가 있을 때 우리가 이- 우리가 어려운 일을 쉽게 할 수 있다는 내용을 꺼냈고요. 그 다음에 정말로 그렇다는 것을 증명해 줄 수 있는 연구 내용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There is a huge body of scientific research to explain the mechanism by which, by which, 아이고 아이고 막 움직이네요. By which routine enables difficult things to become easy. 자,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아주 방대한 양의 과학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그 메커니, 메커니즘이라는 것이 어떤 메커니즘인지 그 뒤에 관계대명사절로 이렇게 수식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메커니즘이냐면요. 어, 정해진 절차가 어려운 일들을 쉽게 만들게 하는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과학적인 연결, 과학적인 연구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과학적인 연구 결과에 대해서 방대한 양이 있다는 표현으로서 a huge body라는 표현이 쓰였고요. 그 다음에 관계 대명사절 안에서 보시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완전한 절이 왔거든요. 이렇게 완전한 절이 올 수 있는 이유는 관계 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왔기 때문입니다. 관계 대명사가 단독으로 쓰이게 되면은 관계 대명사의 기능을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은 명사가 빠진 불완전한 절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관계 대명사 앞에 by 또는 in 또는 on과 같은 전치사가 오게 되면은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하나의 전, 하나의 전치사 구로서 문법적으로 특별한 기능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문장은 완전한 절이 따라오게 되죠. 그래서 지금도 by which 다음에 이렇게 완전한 절이 왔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이 by는 절대로 빠지면 안 되겠죠? 반드시 여기에 계속 자리를 지켜줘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관계대명사 which를 우리가 많은 경우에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치사와 함께 쓸 경우에는요, by that과 같은 형태로 which를 대체할 수 없다는 점도 기억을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지금 enable이라는 오형식 동사가 쓰였는데요. enable이라는 동사는 목적격 보어로서 이렇게 to 동사 원형, 즉 to부정사를 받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to become 자리가 become이라는 동사 원형이 된다거나 또는 피피나 ing 형태로 되면은 모두 안 된다라는 점을 유의해서 읽어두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easy라는 단어가 여기서 어휘 시험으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요 단어 자리에, 그러니까 요 단, easy라는 자리가 만약에 빈칸으로 뚫어진 다음에 무엇이 들어갈지를 물어볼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가령 반대말인 hard 또는 difficult라는 단어가 보기에 제시가 될 수 있는데, 자, 정답을 맞추려면 우리가 전체 문단의 내용을 이해해야지 맞출 수 있겠죠? 전체 문단에서 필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렇게 우리가 어떤 반복된 정해진 절차가 있을 때 어려운 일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죠. 그것을 이해할 수 있다면은 이 자리가 빈칸으로 뚫어져 있더라도 여러분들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혹시나 여러분 시험 치다 보면은 가끔 놓칠 수 있죠? 그래서 미리 요, 단, 요 문장을 여러 번 읽어둠으로써 좀 숙달을 해놓으시면은 문제에 나와도 쉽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휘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그 정도 알아두고 여러 번 읽어두도록 하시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One simplified explanation is that 하나의 단순화된 설명이라는 것은 as we repeatedly do a certain task, 우리가 어떤 특정한 일을 반복적으로 하게 될 때에 the neurons or nerve cells, 자, 뉴런들 또는 신경세포라고 불리는 것은 make new connections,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듭니다. Through communication gateways, 소통의 관문을 통해서 called synapses. 그리고 이 새로운 연결고리는 synapses라고 불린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과- 전치사 구가 앞에 있는 connections에 대해서 수, 의미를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여기서 나온 관계 부사도 관계 과, 과거 분사도 앞에 있는 connections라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을 해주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수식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도록 하셔서 해석할 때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시고요. 자, 연결고리는 스스로 자기 자신의 시냅스라고 부를 수 없죠. 불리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 분사가 되었다라는 점도 체크를 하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neurons라는 것이 지금 주어로 쓰였는데 어, 보시면은 복수입니다. 복수 주어이기 때문에 동사도 이렇게 복수 동사로 쓰였다라는 거 수일치 체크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With repetition, 반복을 하게 될 때에 the connections strengthen and it becomes easier for the brain to activate them. 자, 그 connections, 그 연결고리, 즉 그 synapses라는 것이 더욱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뇌가 그 synapses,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서 말하는 connections, 연결고리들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복수 명사에 대명사가 쓰였다는 점을 주의하도록 하세요. 뭐 이 자리가 it과 같은 것으로 대체될 경우 틀렸다는 것을 알아두신, 알아두는 것이 좋겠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러한 연결고리를 어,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것이 더 쉬워진다는 것이죠. 왜냐면은 계속 반복을 하게 될 때 그 연결고리가 강해져서 뇌 입장에서 연결고리대로 연결고리를 연결짓는 것이 더 쉬워진다는 겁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hen you learn a new word, it takes several repetitions at various intervals for the word to be mastered. 당신이 어떤 단어를 외- 배우게 될 때에 그 단어가 완전히 숙달되기 위해서는 몇 번의 반복이 필요합니다. 어떤 간격에 걸쳐서.
자, 지금 보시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라는 연결사가 쓰임으로써 이제 앞에서 말했던 연구의 내용에 대해서 예시가 시작이 됩니다. 자, 보시면요. 몇 번의 반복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단어가 반, 완전히 숙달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자, 여기서 중요한 시험 문제, 어법 문제 포인트가 나왔는데요. to부정사 다음에 수동태가 쓰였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to부정사의, to부정사가 안에서 수동태가 쓰여야 할지 능동태가 쓰여야 할지는 to부정사와 의미상의 주어와의 관계를 파악하시면 되는데요. 자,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바로 이렇게 전치사 for과 그리고 명사의 형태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숙달하다는 동사에 대해서 주어는 단어가 되겠고요. 단어는 스스로 숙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숙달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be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수동태로 쓰였다는 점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to recall the word later, 나중에 당신이 그 단어를 다시 떠올리려면요. You will need to activate the same synapses. 당신은 동일한 시냅스를, 시냅스를 이제 활성화시키면 될 것입니다. Until eventually you know the word without consciously thinking about it. 당신이 이제 나중에는 의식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도 단어를 떠올릴 수 있게 될 때, 될, 될 때까지 계속해서 그 시냅시스를 강화시키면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어떤 것을 떠올리기 위해서 또는 뭔가를 하기 위해서 절차를 미리 정해놓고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별 생각 없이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 문장에서 또 하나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 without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thinking이 쓰였는데요. 동명사는 이름이 동명사죠. 말 그대로 동사의 성질, 명사의 성질 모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식을 받을 때에도요. 동사의 성질을 여전히 갖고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부사의 수식을 받습니다. 보시면은 consciously라는 부사가 수식을 해주고 있죠. 이 자리가 consciously가 아니라 conscious와 같은 형용사가 쓰이게 되면은 틀렸다라는 점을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필자는 우리가 어떤 절차를, 어떤 일을 하게 될 때에 반복된 절차를 정해 놓으면은 우리가 그것을 훨씬 쉽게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 모의고사에서는요. 모의고사에서는 어법을 물어보는 문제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우리 문- 우리가 보는 내신 시험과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주제와 제목과 요지와 요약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한마디로 이 문단을 요약할 때에 어, 어려운 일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절차, 반복된 절차를 만드는 것이 좋다라고 이- 라고 쓰여진 보기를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이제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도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단이 전체적으로 어떤 순서로 쓰였는지를 우리가 눈에 미리 익혀두는 것이 좋아요. 먼저 첫 번째, 문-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통해서 필자는 핵심 소재, 루틴이라는 반복된 절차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반복된 절차가 정말로 우리의 어려운 일을 쉽게 만들어 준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연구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죠.
이렇게 연구, 연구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한 다음에 다음으로 이 연구 내용을 좀 더 강화시켜줄 예시에 대한 언급을 하고 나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핵심 내용 제시, 연구 내용, 그리고 예시의 순으로 글이 이어졌다는 점을 정확하게 이해해 두시면은 이제 순서 문제가 나올 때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삽입이나 빈칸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어요. 특별히 빈칸 문제와 같은 경우에 문단 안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들이 많았기 때문에 출제가 될 수 있겠는데요. 먼저 첫 문장부터 보시면요. 자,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루틴, 반복된 절차라는 말이 따라 나오게 되, 라는 말이 언급이 되게 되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 반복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반복이 되고 이제는 밑에 문장에서는 약간 다른 다른 어휘로 repetition이라고 하는 반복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동일한 대상을 달리 표현을 하고요. 또 밑에서 마찬가지로 계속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같은 의미, 같은 의미의 단어가 다른 표현 또는 동일한 표현으로 언급이 되어 있다는 것은 그것이 이 문단 안에서 중요한 가치를 갖는다라는 것이 되겠고요. 따라서 이, 이러한 많은 반복들 중에서 하나가 빈칸으로 뚫어지고 그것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할지를 추론하라라고 물어보는 빈칸 추론 문제가 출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시도록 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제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보자면요. 자, 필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어떤 모든 것들의 모든 것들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있어서 아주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을 굳이 소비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반복된 절차를 만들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장점이죠. 그리고 또 밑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The connections strengthen, 그 연결고리는 강해지고 and it becomes easier for the brain to activate them. 곧 뇌 입장에서 그 연결고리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쉬워집니다. 즉, 반복된 절차를 우리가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결국 뇌가 그 연결고리를 찾는 것이 쉬워진다. 즉, 어떤 일을 해내는 것이 쉬워진다라는 것이죠. 바- 마찬가지로 우리가 반복된 절차를 만들게 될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위에서와 같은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 문장을 통해서 without consciously thinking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 반복된 절차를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은 그것에 대해서 굳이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도 우리 몸이 자동으로 하게 되죠. 마찬가지 이 부분도 반복된 절차를 우리가 만들게, 만들게 될 때에 얻을 수 있는 유익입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 부분으로 색깔이 되어져 있는 부분도 다 동일한 반복된 절차로 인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셋 중에 하나가 빈칸으로 뚫어진 다음에 이 빈칸에 무엇이 들어가냐라고 물어보는 빈칸 추론 문제가 출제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면서 특별히 여러 번 읽어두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여러 번 읽어둘 뿐만 아니라 그 문장들 사이에서의 연결고리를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나서 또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제는 바로 무관한 문장 문제입니다. 무관한 문장 문제로는 주제에서 벗어난 문장이 삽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령 주제에서는 우리가 어떤 절차를 반복적으로 하게 될 때에 어려운 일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 만약에 이런 문제가 들어갈 수 있겠죠.
정말 어려운 일이라면은 아무리 반복을 해도 해도 어렵다와 같은 문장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무관하다라, 무관하다라고 판단하시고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또 어법 어휘 문제도 이번에 시험에서 어법 문제로 나왔지만 어, 내신에서도 또 한 번 어법 문제 또는 어휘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간략하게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기억해줘야 될 어휘가 있었습니다. 바로 expand라는 단어가 약간 약간의 스펠링 차이로 인해서 많은 의미를 갖고 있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각각의 의미 차이와 스펠링의 차이 구분, 구분, 구분하셔서 기억하도록 하시고요. 또 precious라는 소중한이라는 형용사에 대해서도 이런 다양한 형용사들이 동의어로 있었습니다. 자, 정확하게 암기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나서 expend 시간 동명사의 형태로 동명사 앞에 전치사 in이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동명사의 형태를 유지해야 한다라는 점. 또 주어 앞에서 all, the first, the only라는 세 가지가 수식을 해줄 경우에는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에 to가 생략이 될 수 있다는 점 체크를 해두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by which다, by which 이렇게 전치사 앞에 전치사가 관계 대명사 앞에 쓰일 경우에는 완전한 절이 올 수 있고요. 그 완전한 절 안에서도 enable이라는 오형식 동사가 쓰였을 경우에는 반드시 목적격 보어로 to 동사원형이 온다는 점 체크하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전치사 구에 속지 말자. 즉 명사가 어떤 분사의 수식을 받고 있는지 수식의 연결고리를 전치사 구 때문에 속지 말자라는 점 기억하도록 하세요. 특별히 이 문장에서 이 전치사 구 안에서 전치사 구 안에 있는 명사가 관계 분사의 과거 분사의 수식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명사의 수식을 해주고 있다는 점 수식의 구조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서 해석에 도움을 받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strengthen이라는 부분도 어휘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strengthen의 반대말 weaken, 약화시키다라는 동사가 들어온다면은 틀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렇게 반대말이 틀렸다라는 것을 알려면요, 이 문단 전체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와 같은 경우에도 연결고리가 강화되어져서 결국 뇌가 그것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쉬워진다라는 것은 반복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과인데 바로 이것이 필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었죠. 계속해서 어떤 반복된 절차를 하게 되면은 그 일을 하기 쉬워진다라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반대말 weaken이 들어가게 됐을 때 여러분이 틀렸다라는 것을 바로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동명사의 경우에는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마지막이 아니고 또 하나만 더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to부정사가 수동태로 쓰이는 경우 어, 의미상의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와 to 부정사와의 관계가 수동일 경우이다. 바로 여기서는 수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반드시 be 피피의 형태를 유지시켜줘야 한다는 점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반복된 절차를 창조하게 될 때 우리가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다라고 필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요, 요 부분과 같은 경우에 사실 여러, 사실 제가 여러분한테 정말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그 일이 나한테 좀 어렵고 버겁게 느껴지잖아요. 그럴 때 어렵고 버거우니까 한두 번 해보고 그만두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한 열 번까지 반복을 하시다 보면은 어느새 내가 그 일을 정말 마치 내 몸의 일부처럼 쉽게 할 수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어려운 목표를 딱 세, 설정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그, 그, 목, 그 설정한 목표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 일을 몇 번 반복하다가 힘들다라고 해서 포기하면 된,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서 총 열 번은 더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은 익숙해질 거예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팔 번에 대한 분석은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강에서 이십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